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에 어울리는 버건디 컬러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먼저 앞머리를 올려주세요. 파운데이션은 에스티로더 유명한 제품이죠. 이걸로 사용할게요. 전체적으로 얼굴에 올려주세요. 얼굴 중앙 부위가 더 밝도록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는 것이 좋아요. 스펀지를 이용할 때는 두드려 발라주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 마지막에 바를 립스틱을 위해 립에 보습을 할게요. 눈썹 마스카라를 먼저 사용할게요. 저는 늘 마스카라를 먼저 사용하고 비어 보이는 부분을 채워주는 편입니다. 눈썹에 숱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마스카라를 먼저 사용해보세요. 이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게요. 눈썹 앞머리와 눈썹 끝부분이 약한 편이라 여기만 다시 수정해줍니다. 눈을 만들어줄 차례예요. 베이스 컬러를 먼저 선택하시고요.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를 생각하면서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주세요. 눈 밑 아래 부분도 같은 컬러로 베이스 처리해줍니다. 베이스보다 살짝 더 짙은 컬러로 두 번째 섀도우 해주세요. 쌍꺼풀 라인 살짝 위로 발라주시고요. 눈을 떴을 때 보이도록 해주는 것이 눈이 더 깊어 보여요. 블렌딩 잘 해주시고요. 눈 밑에도 발라주시고요. 좀 더 붉고 진한 버건디로 포인트 줄게요. 눈꼬리와 눈 앞머리를 강조해주세요. 컬러가 강할수록 블렌딩에 더 신경을 써야 해요. 그라데이션 하는 것이 익숙치 않다면 아주 소량씩 바르는 걸 추천합니다. 나의 눈꼬리보다 좀 더 길게 발라주세요. 그래야 눈이 커 보여요. 눈 밑 삼각존도 강조해주세요. 눈 밑 삼분의 일 정도 바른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거예요. 다음 반짝반짝 펄땡이를 사용해서 눈 중앙을 밝혀줄게요. 이때도 눈을 떴을 때 펄의 섀도우가 보여야 예뻐요. 이리저리 반짝반짝. 같은 컬러로 애교살도 통통하게 해줄게요. 펄 섀도우 사용 시에는 콕콕 찍어주듯이 발라주세요. 아이라인은 오늘 붓펜으로 사용할게요. 눈꼬리를 살짝 올려서 표현할 거예요. 숨을 참고선 뾰족하게 그려줘야 예뻐요. 아이라인을 깔끔하게 잘 그려만 주어도 반 이상은 성공한 메이크업이에요. 양쪽 같은지 거울을 멀리 두고 보면서 체크해줍니다.
라이너 후에는 섀도우로 스머징이 필요해요. 붓펜으로 그려놓은 라인 위를 섀도우로 덧칠해 발라주세요. 눈썹을 그려주었던 펜슬로 애교살을 뚜렷이 해줄게요. 너무 진하게 됐다면 손으로 한번 스쳐 지나가 주세요. 속눈썹을 잘근잘근 올려주실게요. 속눈썹이 처지지 않도록 베이스 마스카라를 먼저 사용할게요. 절대 퍼지지 않는 키스미 마스카라로 오늘 하겠습니다. 꼼꼼히 한 올 한 올 발라준다 생각하고 마스카라를 사용해주세요. 오늘따라 속눈썹이 말을 잘 듣네요. 아주 잘 올라갔어요. 아래 속눈썹에도 발라주세요. 저는 아래 속눈썹이 너무 부족해서 너무 속상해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또 방법이 있답니다. 일단 뭉친 곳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부족한 속눈썹은 페이크로다가 만들어 줄게요. 붓펜 라이너를 이용해 한 올 한 올 마치 내 속눈썹처럼 그려주면 돼요. 면봉을 이용해 수정도 해주시고요. 요렇게 해주면 감쪽같이 비어진 곳을 채울 수 있어요. 눈화장이 끝났으니 볼 부분을 좀 더 피부 표현해 줄게요. 저는 주근깨가 많은데 굳이 가리려 하지는 않아요. 주근깨를 가리려면 많은 양을 발라야 하고 그럼 화장이 너무 뜨거나 부자연스럽더라고요. 얼굴의 중앙 부위는 밝은 것이 훨씬 예뻐 보이기는 해서 한 번 더 발라주었어요. 이렇게 발라주어도 절대 가려지지 않는 저의 주근깨이네요. 얼굴을 좀 더 입체적이게 만들 거예요. 코벽을 쓸어 코를 오똑히 올려주시고요. 코끝도 좀 더 오똑히 보이게 깎아줄게요. 코끝을 X자로 깎아주면 코도 짧아 보이면서 오똑해 보여서 좀 더 동안 페이스를 가질 수 있어요. 턱도 브이브이하게 만들어줄게요. 언제까지 깎아야 만족이 될까요? 깎는 거에서 만족이 되지 않아서 하이라이터를 갖고 왔어요. 코 시작 부분, 콧망울 부분과 이마와 턱을 발라주세요. 입술선도 발라주시면 예뻐요. 눈 앞머리도 하이라이터로 강조해주세요.
블러셔를 해줄게요. 젤리 제형의 블러셔라 손가락으로 발라줄게요. 두 번째 손가락으로 중앙부터 넓게 펼쳐가며 바를게요. 색이 버건디의 섀도우와 컬러와 잘 어울려서 만족스럽네요. 진한 부분은 스펀지로 눌러주시고요. 립을 발라줄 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이전에 발라놓은 립밤을 닦아주시고요. 메이크업의 완성은 립이 채워줄게요. 볼터치와 잘 어울리는 립으로 컬러를 골랐어요. 매트하게 표현되는 립 틴트이며 스머징이 아주 잘 돼요. 스머징 열심히 해주시고요. 입술이 도톰해 보이도록 음파 요리조리 요리조리 잘 되어가고 있나 확인도 해주시고요. 메이크업의 고정력을 올리고 유분기를 눌러주기 위해 파우더 처리할게요. 드디어 완성입니다. 머리까지 만지고 다시 돌아올게요.